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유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얘기해볼 주제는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. 제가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게 된 때가 이천팔 년입니다. 그때 당시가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고 난 직후였는데요. 제가 펀드에 가입을 하면서 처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물론 그 펀드는 제가 자의로 시작한 건 아니고 엄마가 제 앞으로 펀드를 하나 딱 들여줘가지고 시작을 하게 된 게 계기였고요. 그렇게 이제 펀드가 있다는 사실도 까먹고 일 년이 지났을 무렵에 증권사에서 전화가 옵니다. 딱 전화 와가지고 어, 고객님의 그 현재 펀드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. 딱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깜짝 놀라잖아요. 오십 퍼센트가, 아니, 솔직히 말해서 그 폭락이 있은 직후에 투자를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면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그래도 오십 퍼센트가 어딥니까? 안 그래요? 그리고 저는 이제 그게 처음이다 보니까 와, 나도 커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막 경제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. 어, 엄마 thank you. <laughs> 그렇게 있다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 됐을 텐데 그게 이천십일 년이거든요. 근데 이천십일 년 하면은 이제 유럽발 금융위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 유럽발 금융위기 때문에 뭐 돈은 크게 벌지는 못했고요. 저의 돈을 가지고 어 제가 선택한 그 종목을 직접 투자를 했으니까 그걸로도 의미가 크지 않습니까? 그때도 배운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일단은 그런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막, 막 코스피 막 폭락하고 어 서킷 브레이크 막 발동되고 막 그런 거 다 겪었고, 그 삼성전자 있지 않습니까? 그 삼성전자가 그때 당시에 백, 백만 원이었나? 그게 육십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. 오십만 원 후반까지인가? 막 그렇게 떨어져가지고 제가 그때 와, 이거 삼성전자 사야 되는데? 하면서 집 팔아서라도 사야 되겠는데? 하면서 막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막 두 배 막 넘게 오르는 거예요, 진짜로. 그걸 이제 보고 제가 막 배운 거죠. 아, 이럴 때 투자를 해야 되는구나를 배웠고, 이천십이 년에는 어, 대선이 있었습니다. 어, 박근혜 문재인. 제가 그때 박근혜를 점 찍었어요. <laughs> 박근혜를 점 찍어가지고 박근혜 테마주를 샀습니다. 테마주를. 여러분 진짜 테마주 이런 거 사시면 안 돼요. 그 테마주를 샀는데 그 당선되고 그 다음날 하루 오르고 그 이후로 오른 기억이 없습니다. 진짜로. 그러다가 결국에 그 종목은 상장 폐지가 됐고요. 아무튼 그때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성인이 되고 스물한 살 때 제가 영화를 하나 보게 됩니다. 작전이라는 영화인데,
주가 조작으로 인해
검찰은 이 씨를 주가 조작 혐의로
상관없어, 다 빼.
어떤 새끼야 이거.
이게 한국 영화고 주식을 주제로 한 영화거든요. 그 영화를 보고 딱 필을 받은 거죠. 딱 필을 받아가지고 아, 나도 다시 주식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는 진짜 제가 일해서 번 돈 아니겠습니까? 제가 딱 스무 살이 되자마자 용, 용돈 딱 안 받고 어, 알바 해가지고 생활비를 제가 다 마련해서 썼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모아뒀던 돈을 이제 다 주식 사고 팔 년도부터는 휴학 때리고 그 일을 하면서 번 돈의 일부를 적금을 때려박는 게 아니라 주식에다 그냥 싹 다 몰빵했어요. 싹 다. 결과가 괜찮았거든요. 막 수익률 삼십 퍼센트 이상 달성하면서 쭉 쭉 오르고, 그리고 그때 제가 픽했던 종목이 카카오입니다. 지금 카카오하고 그때 카카오는 다른 게 지금은 카카오가 코스피에 속해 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코스닥이었습니다. 어, 제가 상당히 어, 빠르게 투자를 했었죠. 그리고 값도 십만 원 초반이었나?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사십삼만 원인가 그렇죠. 예. 뭐 그러다가 이제 삼성전자도 막 그 액면 분할되고 삼전에도 막 투자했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막 승승장구하다가 어 이천십팔 년 한 시월쯤이었을 거예요. 가을에 어, 검은 목요일이라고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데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사일이었을 거예요. 그때 하루 만에 코스피가 갑자기 급락을 합니다.
미국 증시 급락에 코스피 지수가 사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한 이천백이십구 점 육칠로 마감하면서.
증권사 어플 막 들어가는데 색깔이 시퍼래. 어. <laughs> 시퍼래가지고 와 이거 라떼다 라떼다 하면서 어떡하냐 하다가 그냥 제가 싹 다 전량 매도를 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 전량 매도를 했던 금액이 한 천만 원 정도 됩니다. 그거를 제가 오늘 계산해 봤거든요. 추가 매수 없이 그 금액 그대로 아직까지 갖고 있었더라면 얼마가 됐을까? 대략 한 삼천에서 사천 사이더라고요. 아까 현타가 와가지고 <laughs> 어, 아. 아무튼 제가 이 얘기는 왜 했냐면은 어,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어, 투자도 했었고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봤다는 거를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죠. 본격적으로 현 주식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주식시장이 좀 과열이 됐다는 거는 대부분이 알고 계시지 않나요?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분이, 이분을 뭐 한 번쯤은 뭐 티비나 아니면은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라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짐 로저스라는 분인데 세계 삼 대 투자자라고 불리는 분이거든요. 일단은 이분은 지금 투자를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. 이분이 얘기할 때 이 주식시장이 과열됐다는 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, 평소에 주식 얘기를 하지 않을 법한 사람들도 전부 주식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하고 있거든요. 제 나이는 일단 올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스물다섯 살입니다. 보통 그래도 이십 대 분들은 다른 뭐 삼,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에 비해서 재테크 이런 데 관심이 굉장히 낮은 편 아니겠습니까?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. 저희는 인스타를 주로 하는데 인스타를 보면은 주식 얘기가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진짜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런 과열되는 양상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랑 매우 매우 유사하다고 합니다. 검색을 해보니까 이천칠 년에도 지금처럼 주식 붐이 일어났었다고 해요. 이런 거를 조금 더 이제 근거 있게 얘기를 하자면은 워렌 버핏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이분이 얘기하는 버핏 지수란 게 있습니다. 지디피 대비 시가총액의 비율입니다. 이거를 이제 수치로 나타냈을 때 지디피 대비 시가총액이 뭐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면은 저평가다, 백 퍼센트가 넘으면 고평가돼 있다, 과열 양상이다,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지디피 대비 우리나라 시가총액의 비율이 얼마냐?
대략 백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. 미친 거죠. 백 퍼센트만 넘어도 과열 양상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백 퍼센트, 백십 퍼센트를 넘어서 백삼십 퍼센트까지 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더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코스피가 폭등한 데에 대한 근거가 없습니다. 근거가. 작년부터 이어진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하락은커녕 폭등을 했다는 거죠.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근거 없는 폭등, 그러니까 버블, 완벽한 과열 양상인 겁니다. 심지어 작년에 코스피가 천사백까지 떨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천사백에서 두 배를 넘어가지고 삼천까지 뛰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누가 봐도 과열 양상이죠. 계란을 나눠 담아라는 얘기가 있어요. 원래 그 투자를 할 때 그러니까 그 리스크 때문에 어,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좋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저는 원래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 같은 젊은 사람들은 뭐 돈이 뭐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요? 그리고 이제 그거를 만약에 일터라도 회복하는데 뭐 큰 시간이 안 걸립니다. 근데 그치만 지금 상황은 다르다 이거죠. 지금 너무 과열 양상이 돼 있고 거품이 잔뜩 껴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과연 그 달걀을 나눠 담지 않고 분산 투자를 하지 않고 몰빵해버린다. 그거는 좀 진짜 너무 위험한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당장 투자를 할 거냐, 어, 주식 투자 절대 안 할 거고요. 한다면은 달러나 금에다가 투자를 하겠죠. 웬만하면 현금으로 다 가지고 있을 생각입니다. 뭐 그렇다고 인버스 투자를 하기에는 너무 좀 투자를 하고 싶으면은 금이나 달러로 할 예정이다. 제 영상을 보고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유바!